안녕하세요. 현수쌤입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9점 맞은 애가 60점 맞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어요. 그 학생이, 자, 그렇게 공부한 학생이 이번 기말고사에서 몇 점을 맞아왔는지 오늘 그 시험지를 보고 분석을 할 거예요. 제가 그 영상에서 어떤 문제집을 풀으라고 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 보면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문제집들하고 이 시험지랑 비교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유사한 문제들이 있는지도 한번 찾아보고 굳이 다른 많은 문제집을 풀 필요 없이 왜 반복을 해야 되는지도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시험지를 보기 전에 이 친구를 어떻게 어떤 문제집을 풀렸는지 다시 한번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자면, 자, 기본 개념을 풍산자 반복 수학으로 제가 개념을 잡아줬고요. 그 다음에 라이트 센을 풀렸어요. 라이트 센. 자, 이때 라이트 센을 제가 최소 3번에서 4번 정도 반복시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면, 자, 이 라이트 센이 잘 정리됐다고 이제 가정하면 시험 보기 전에 단권화, 그 다음에 9교시, 자, 풍산자 라이트, 이런 문제집들로 제가 복습을 시켜줬어요. 자, 그러면 이 문제집들에서 어떻게 유사한 문제들이 나왔는지 한번 이제부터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를 보면 함수 문제거든요. 그러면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어떤 문제집을 풀어도 다 나와 있어요. 틀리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이 친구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났대요. 그러니까 머리가 하얘진 거죠. 왜 공부 안 했던 친구들이 갑자기 공부하고 나서 시험 볼 때 너무 잘 봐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이 생겨서 이런 현상이 나오긴 하거든요. 그냥 이 라이트 센에서도 풀었던 건데 갑자기 이제 생각이 안 났다고 해서 넘어가서 찍었다는 문제인데 틀렸어요. 자, 보면 이 문제는 다 나와 있어요. 어떤 문제집이든. 자, 여기 라이트 센도 보면 거의 유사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유형을 잘 풀어냈다면 이것도 당연히 풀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정말 1번 틀려와서 저한테 지금 엄청 혼났습니다. 이거 맞았더라면 등수가 적어도 20등은 더 올라가는 건데 너무 아쉽죠.
2번 문제를 보면 2번 문제도 함수 문제네요. 자, 이 문제는 함수가 서로 같도록 하는 집합 x의 개수. 자, 여기서도 두 함수가 같도록 하는 집합을 모두 구하시오. 결국엔 같은 문제잖아요. 그죠? 자, 3번 문제를 한번 보면 세 함수가 나와 있는데 여러 함수들이 지금 합성되어 있는 상태에서 f-3의 값을 구하여라 그랬죠? 자, 여기도 보면 여러 함수가 나와 있고 또 여러 함수들이 합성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fx를 구한다든지 f10의 값을 구하라고 나와 있어요. 완전 똑같은 문제죠, 이것도. 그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제가 3번, 4번 풀렸기 때문에 이것도 당연히 그냥 편하게 풀 수 있었던 문제가 됐던 거죠. 5번 문제하고 6번 문제는 제가 지금 유사한 문제를 찾지 못했어요. 그래서 일단 5번 문제를 보면 절대값에 대해서 합성도 하고 제곱도 하고, 자, 이 문제는 진짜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이 친구가 9점이었던 친구였기 때문에 공부를 많이 안 했겠죠. 그러니까 내공이 깊지가 않은 친구여서 절대값만 나오면 이 친구들은 엄청 어려워하게 되는 거죠. 절대값만 나오면 친구들이 어려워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웠던 문제 중에 하나였고, 자, 6번 문제도 보면 일단 굉장히 모의고사 스타일로 보이죠? 그쵸? 이 문제도 당연히 내공이 없기 때문에 이 친구가 풀 수 없겠죠. 손도 못 댔다고 하더라고요. 자, 7번 문제를 보면 이거는 뭐 교육청 기출이네요. 완전 똑같이 나왔죠. 그죠? 이 문제도 제가 풀려줬는데 왜 틀렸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기억이 안 났겠죠, 또. 그쵸? 8번 문제는, 자, 이 문제는 제가 단권화해서 풀어줬던 문제예요. 이것도 기출문제네요. 그죠? 이거는 하루 전날 제가 풀어주면서 최소값이니까 무조건 유리함수는 산술기하로 최소값을 구하는 게 나올 거다. 잘 기억을 해둬라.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못 풀었네요. 안타깝습니다. 지금 40점 맞았는데, 자, 8번 문제하고 만약에 7번 문제를 맞았더라면, 그리고 1번 문제까지 맞았더라면 이 친구는 지금 15점이 추가되니까 55점이 되잖아요. 55점이면 지금 이 시험지에서 제가 봤을 때 3등급 이상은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9번 문제. 9번 문제는 뭐 너무 식상한 문제죠. 이것도 뭐 어떤 문제집이든 정의, 그럼 성질에 대해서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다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뭐 어렵다고 할 수도 없고, 이거는 이제 기본이죠. 기본. 기본 개념 정리만 잘 해놔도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에 시험지 10번 문제도, 자, 여기 거의 비슷하네요. 그죠? 똑같네요. 이것도 기출문제네요. 이 학교 선생님이 기출문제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이 문제도 제가 단권화해서 마지막 점검할 때 굉장히 중요하니 꼭 기억해둬라. 자, 이 문제는 그 무리함수에서 사각형 넓이 구하는 문제, 그러니까 잘라내서 이동해서 붙이는 문제죠. 그죠? 그래서 열심히 풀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이거는 다행히 맞아왔습니다. 5번 문제하고 6번 문제는 제가 지금 유사한 문제를 찾진 못했어요. 그래서 일단 5번 문제를 보면 절대값에 대해서 합성도 하고 제곱도 하고, 자, 이 문제는 진짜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이 친구가 9점이었던 친구였기 때문에 공부를 많이 안 했겠죠. 그러니까 내공이 깊지가 않은 친구여서 절대값만 나오면 이 친구들은 엄청 어려워하게 되는 거죠. 절대값만 나오면 친구들이 어려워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웠던 문제 중에 하나였고, 자, 6번 문제도 보면 일단 굉장히 모의고사 스타일로 보이죠? 그쵸? 이 문제도 당연히 내공이 없기 때문에 이 친구가 풀 수 없겠죠. 손도 못 댔다고 하더라고요. 자, 7번 문제를 보면 이거는 뭐 교육청 기출이네요. 완전 똑같이 나왔죠. 그죠? 이 문제도 제가 풀려줬는데 왜 틀렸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기억이 안 났겠죠, 또. 그쵸?
8번 문제는, 자, 이 문제는 제가 단권화해서 풀어줬던 문제예요. 이것도 기출문제네요. 그죠? 이거는 하루 전날 제가 풀어주면서 최소값이니까 무조건 유리함수는 산술기하로 최소값을 구하는 게 나올 거다. 잘 기억을 해둬라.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못 풀었네요. 안타깝습니다. 지금 40점 맞았는데, 자, 8번 문제하고 만약에 7번 문제를 맞았더라면, 그리고 1번 문제까지 맞았더라면 이 친구는 지금 15점이 추가되니까 55점이 되잖아요. 55점이면 지금 이 시험지에서 제가 봤을 때 3등급 이상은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9번 문제. 9번 문제는 뭐 너무 식상한 문제죠. 이것도 뭐 어떤 문제집이든 정의, 그럼 성질에 대해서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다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뭐 어렵다고 할 수도 없고, 이거는 이제 기본이죠. 기본. 기본 개념 정리만 잘 해놔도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에 시험지 10번 문제도, 자, 여기 거의 비슷하네요. 그죠? 똑같네요. 이것도 기출문제네요. 이 학교 선생님이 기출문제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이 문제도 제가 단권화해서 마지막 점검할 때 굉장히 중요하니 꼭 기억해둬라. 자, 이 문제는 그 무리함수에서 사각형 넓이 구하는 문제, 그러니까 잘라내서 이동해서 붙이는 문제죠. 그죠? 그래서 열심히 풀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이거는 다행히 맞아왔습니다.
11번 문제는 수형도인데 이 친구들이 수형도 푸는 거를 굉장히 어려워하고 언제 또 수형도를 써야 되는지 잘 모르거든요. 근데 이제 수형도는 각 문제집마다 또 정리가 잘 돼 있기 때문에 푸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근데 이제 친구들이 굉장히 귀찮아하고 힘들어하고 꺼려하고 그리고 수형도를 언제 써야 할지를 모르고 이런 현상들이 있죠, 학생들이. 근데 다행히 잘, 아, 이 친구 찍었네요. <laughs> 찍어서 맞았다고 지금 했네요. 그러니까 이 친구도 왜 언제 수형도를 써야 되는지 몰랐던 것 같아요. 그죠? 네, 다행히 찍어서 맞았네요. 자, 12번 문제도 자, 이웃하거나 이웃하지 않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 건데 이건 왜 못 풀었을까요? 이것도 한번 잡아다가 얘기를 해봐야겠네요. 왜 못 풀었는지. 자, 여기서도 이웃하고 이웃하지 않고, 그죠? 여기는 여학생끼리 이웃하지 않고 남학생끼리는 이웃한. 그러니까 뭐 거의 유사한 문제죠. 그죠? 그러니까 공부를 안 했던 친구들의 특징이 말만 바뀌면 새로운 문제, 그죠? 숫자만 바뀌면 새로운 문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친구들이 문제집 한 권을 제대로 띄지도 않고 그냥 한 권 다 풀고 나서 이제 다른 거 풀어야지 하고 또 새로운 거 풀고 그 다음에 또 교과서 풀고, 이게 굉장히 안 좋은 잘못된 버릇인 거죠. 그죠? 잘못된 공부 방법이고. 13번 문제도 거의 유사하네요. 그죠? 숫자만 바뀌었을 뿐인데, 그죠? 잘 풀어왔네요. 13번 문제도 충분히 풀 수 있었던 문제 같습니다. 자, 14번 문제 보면 이제 적어도 문제네요. 적어도면 이제 거의 90%는 여사건으로 푸는 거죠. 이 문제에서는 여학생이 적어도 한 명 포함되는 경우, 자, 유사한 문제를 보면 자, 3명의 무용수를 뽑을 건데 여자 무용수를 적어도 한 명 포함하도록 뽑는 방법, 그죠? 그러니까 문제만 그 문제에 뭐 예를 들어 남자, 여자, 여기는 뭐 무용단 이런 것들만 바뀌었을 뿐이지 거의 유사한 문제겠죠. 그죠? 그 문제 잘 풀어왔네요. 그죠? 자, 이제 주관식을 보면 이 시험지의 주관식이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 친구 말로는 자기 반에서 주관식을 뭐 이제 서술형이랑 단답형 이런 문제를 다 맞은 친구가 한 명도 없다고 했나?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이제 주관식이 좀 어려웠고, 실제로 이 시험지를 공부 잘하는 다른 학교 학생들한테 좀 풀려봤더니 주관식에서 질문이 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9점 맞은 친구한테는 당연히 손도 못 댈 그런 주관식의 문제였죠. 근데 이제 1번 같은 경우는 좀 아쉬워요. 풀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이 문제도 단권화에서 나온 문제인데, 자, 이렇게 좀 합성되어 있는 함수의 역함수를 구하는 거죠. 그죠? 여기도 지금 합성되어 있는 것들이 역함수인데, 좀 연구를 해봤으면 풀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주관식 문제, 다른 문제들을 좀 보면, 자, 주관식의 다른 문제들을 좀 보면 굉장히 어려웠던 문제들이 많았고, 여기서도 지금 기출문제들이 좀 몇 개 나왔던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기출문제들이 좀 나왔고, 굉장히 시간이 부족하면 풀 수 없는 문제들이 좀 나왔어요. 이 학교 선생님이 기출문제를 굉장히 좋아해서 제가 다음 시험에는 좀 기출문제에 집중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 중요한 게 뭐냐면, 본인이 자, 한 5등급, 6등급, 7등급 정도 되시면 한 권의 문제집만 여러 번 반복하시면 충분히 3등급까지는 맞을 수가 있어요. 자, 이 한 권을 3번, 최소 3번 에서 자, 시간이 많으시면 5번 정도는 복습해 주시면 굉장히 좋고, 자, 이 말은 어떤 영상을 보건 어떤 유튜브가 얘기를 하건 전부 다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죠. 반복, 복습, 새로운 문제집 풀 필요 없어요. 알겠죠? 자, 이 정도 공부해 주시고, 만약에 자기는 이제 3등급까지는 충분히 올라왔다고 생각이 들면 이제 뭐 일품이나 이런 약간 어려운 문제집들 있죠. 그 문제집들을 이제 풀면서 본인의 내공을 쌓아가게 되면 이제 2등급에서 1등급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겨울방학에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기 때문에 자, 많은 부분을 선행을 할 필요가 없어요. 차라리 자, 지금 현재 고1 올라가시는 분들은 이번 겨울방학에 자, 고등수학 상을 자, 문제집 한 권, 뭐 라이트 센이 됐건 그냥 센이 됐건 간에 5번만 풀어보세요. 그러면 자, 고1 첫 중간고사 때 적어도 최소 3등급은 맞습니다. 최소 3등급. 그런데 겨울방학 때 한 권도 겨우 못 끝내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은 당연히 이제 5등급, 6등급 나오겠죠. 그죠? 겨울방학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도 알고는 있지만 공부를 못하고 있는 거니까 정말 알찬 겨울방학이 되도록 여러분들이 시간표 잘 세우시고, 그리고 다음 학기 첫 중간고사 때도 좋은 성적 맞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좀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이 어떻게 공부하는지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어떤 문제집을 풀고 있는지 그 친구들은, 그리고 어떤 목표를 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는지, 그쵸? 그 친구들은 지금 거의 모의고사도 1등급이고 학교 내신도 1등급인데 또 뭘 공부를 해야 되는 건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